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병득입니다. 어, 오늘 그 하남시 쪽에 좀 나와 있습니다. 어, 캠핑장이 있는데요. 새롭게 캠핑장을 마련했는데, 어, 제가 뭐 캠핑장하고 어, 관련 있는 사람은 아니고 나도 연예인을 찍기 위해서 잠깐 지나가다가 어, 내렸는데요. 어, 하남시 초입에 초이동이라고 있는데 이렇게 캠핑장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어, 가족 단위로 또 연인끼리 이렇게 오시면 좋은 캠핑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도 연예인. 어, 오늘은 그 개그맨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어, 공중파에서 어, 개그 프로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 개그 프로가 사라지면서 어, 삶의 재미를 잃어버렸다. 뭐 극단적인 얘기겠지만 뭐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사람이 유머라든지 어, 웃음이라든지 개그가 어, 굉장히 우리의 삶에 활력을 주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사실 어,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보면 이 개그 프로가 활성화, 활성화됐던 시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그때 사람들이 어, 삶의 질이 어, 지금보다는 좀 여유도 있고 낭만도 있고 어, 뭐 해변으로 가요 뭐 이런 어, 노래가 나왔을 정도로 어, 그래서 그 뭐 개그 프로 하나가 사회 전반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 건 아니지만 어, 개개인의 삶에 어, 자그마한 어, 위안과 그리고 행복을 줄 수 어, 있지 않았겠는가, 그런 생각 때문에 어, 이 개그 프로가 없어진 거에 대해서 어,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어, 물론 뭐 개그 프로가 없어진 이유는 어, 제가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과거만큼 요새 유튜브 시대고 어, 과거만큼 티비를 많이 안 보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시청률이 나- 낮으니까 그만큼 이제 어, 광고가 많이 안 붙고 어, 이런 것 때문에 컨셉을 바꿔서 개그 프로보다는 다른 것을 하는 게 낫겠다. 뭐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고, 또 예능이 활성화되다 보니까 어, 거기에 더 무게감을 실는 어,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해는 가지만 우리가 개그맨들이 얼마나 어, 재밌는 사람들이 많았습니까? 어, 계속해서 그런 재미를 줄 수 있는 사람들을 계속 어, 후배들을 계속 발굴해서 어, 좀 이 어, 웃음의 문화를 확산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취지입니다. 어, 지금 개그맨들을 보면 뭐 유튜브 하는 분들도 있고 또 개인 사업하는 분들도 있는데, 뭐 어떤 분들은 유튜브를 해가지고 대박이 났다. 요즘은 유튜브 시대니까요. 어, 유튜브를 안 할 이유가 없죠. 얼굴이 조금 알려진 사람은 유튜브를 하면 어, 대박이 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괜찮고, 또 어떤 분들은 아예 업종을 바꿔서 음식점을 내가, 내고 얼굴이 좀 알려졌으니까 또 음식점뿐만이 아니라 뭐, 어, 커피숍이라든지, 어, 이렇게 해서, 어, 나름대로의 어떤, 어, 고수입을, 어, 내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그러나 원래 그분들의 자리는 어딥니까? 개그하는 자리로 가야죠. 그런 의미에서, 어, 제안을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유튜버를 통해서, 어, 유튜브를 통해서 유튜버가 돼가지고, 어, 또 사람들한테 주목받는 그런 그 개그맨 후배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고요. 뿐만 아니라, 예, 뿐만 아니라, 어, 이런 어떤 바램들이 좀, 어, 커지면 또, 어, 뭐 자니 윤 씨나 이런 사람들처럼 자연스럽게, 어, 이렇게 홍보되는, 그 과거 사람이지만 예를 드는 거예요. 그렇게 홍보되는 재밌는 사람이 있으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엠씨로 그런 사람들을 기용한다든지 아니면 개그 프로를 만들려고 하는 생각을 방송국에서 갖지 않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좀 재미있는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어, 발굴할 수 있는 그런 채널도 좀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을, 어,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공채 개그맨이 없어졌는데요. 우리 방송국에 요청합니다. 공채를, 어, 계속 활성화할 수 있도록 해서, 어, 많은 사람들, 요새 웃음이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 정치도 짜증나고 경제도 다운되고 또 남북관계도 경색돼 있고, 어, 또 그런데다가, 어, 일본과, 어, 우리 한국 간의 관계가 뭐, 어, 좋게 보는 분들은, 어, 많이 이렇게 좋아졌다 이렇게 하는데, 그게 좋아진 건가 과연? 어, 우리가 그, 어, 후쿠시마, 어, 이 방류를 보면서도 참 시원하지 않은데, 이렇게 시원함이 없을 때 정말 살아있는 웃음을 주는 사람이 탁 튀어나오면 얼마나 좋겠는가. 어, 저보고 해보라고요? 어, 저는 뭐 그 정도의 실력은 안 되고, 어, 좋은 젊은 후배들이 많이 좀 길러져 나왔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려면 통로를 만들어, 만들어줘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여러분 재미있는 분들 다 모여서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하든지 혹은 방송국을 쳐들어가든지 해서 무언가, 어, 우리 대한민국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up을 시켜주는 거죠. up을 시켜주고 행복의 바이러스를, 어, 전파해주는, 어, 그런 날을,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나도 연예인, 어, 제언을, 어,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서 삶의 활력을 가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병득이었습니다.